안녕하십니까, 주식스터디입니다. 오늘은 포인트 모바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고요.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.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포인트 모바일은 이제 피디에이를 개발 제조하고 이제 판매하는 회사인데요. 피디에이라는 거는 이제 그 개인정보 단말기라고 해서 어, 구십 년대 후반에 이제 나온 제품이고요. 그 좀 쉽게 설명드리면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제 그 핸드폰이 스마트폰으로 바뀌었잖아요. 그러니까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폰으로 바뀌었는데, 사실 피디에이라는 것이 먼저 나왔었죠. 그 구십 년대 말에 그 이 피디에이 기기로 뭐 이메일이라든지 그 인터넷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나왔었고요. 어쨌든 그 피디에이를 이제 주로 생산하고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고요. 어, 포인트 모바일은 십이월 삼일 날, 그러니까 이번 달 초에 신규 상장된 회사인데, 사실상 신규 상장되고 삼 일 동안은 이제 공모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이렇게 뭐 상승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하락이 나왔던 종목입니다. 근데 이제 사 일째 되는 십이월 팔일부터 어, 상한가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. 그 상한가 급등이 나오기 시작한 이유는 아마존에서 이제 계약을 했죠. 그러니까 피디에이, 이 포인트 모바일의 피디에이를 아마존에서 그 계약을 했고, 어, 여기서 이제 상한가가 한 번 상한가로 끝난 게 아니고 이틀 연속 상한가, 삼 일째도 급등, 사 일째도 상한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죠. 그러면서 일주일 만에 두 배가 올라온 종목인데, 그 아마존의 계약으로 끝난 게 아니고 그 아마존이 신주인수권을, 어, 권리를 가지게 됐는데, 신주인수권을 만약에 아마존이 실제로 행사하게 된다면 포인트 모바일의 이 대 주주로 아마존이 이제 올라서게 되는 그런 기대감이 형성이 됐죠. 그러면서 바로 그 삼만 원에서 이제 칠만 원까지 급등이 나왔었고, 지금은 육만 천칠백 원의 주가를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기술적으로 오일선을 딱 맞춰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뭐 이십일선 이런 황금선은 없고 십일선, 오일선이 조제, 존재하는데 오일선 위에서 우상향 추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고, 현재 포인트 모바일의 시가총액이 삼천구백육십팔억 원인데요.
이 회사에 만약에 실제로 아마존이 신주인수권을 행사해서 이 대 주주로 올라선다고 하면은 사실상 포인트 모바일은 그 이슈로 시가총액 일조 원도 갈 수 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과거에 국일제지라는 기업이 구글에서 그 국일제지 자회사 국일그래핀에 시연회에 참석했다는 이유만으로 국일제지가 천 원에서 거의 칠, 팔천 원까지 일곱, 여덟 배 급등이 나오면서 거의 시가총액이 일조 원 가까이까지 올라갔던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아마존이라는 엄청난 미국의 큰 회사가 만약에 그 포인트 모바일의 계약으로 끝나지 않고 이 대 주주로 올라선다고 하면 엄청난 호재죠. 이 회사 입장에서. 그렇기 때문에 시가총액 일조 원까지도 노려볼 만한 이슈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포인트 모바일 뭐 이제 첫 번째 상한가에 못 잡으신 분들이 아마 두 번째 상한가, 세 번째 급등날 잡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지금도 충분히 수익 구간이실 거고 뭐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어 보이는 그런 자리죠. 오일선을 지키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하락 조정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계속해서 홀딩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어쨌든 이 종목이 가진 기대감은 아직도 여전히 살아있다. 그리고 언제든지 또 한번 이슈가 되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, 앞으로도 큰 수익 많이 거두시기 바라겠고요. 어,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후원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, 더 많은 수익 반드시 나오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